하! 하!
아하.
하!
아하. 엄마다.
한 번 더?
응.
하!
아하.
하!
하.
아이고 이뻐라. 쎄쎄쎄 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 가는 저 기러기 우리 선생님 오실 적에 역사.
누가 부셨어?
네가 부셨잖아, 네가. <laughs> 네가.
누가 부셨어?
야, 네가 부셨잖아. 야, 너 장난해? 아, 야, 네가 다 부셨잖아. 아빠가 다 해놓은 거. 야, 누가 이거 누가 했어? 헉? 세경아, 누가 했어? 이거 누가 했어? 누가 부셨어?
엄마.
엄마? 엄마 안 되겠네. 엄마 떼찌 떼찌 해줄까?
네.
엄마 왜 부셨어? 떼찌 떼찌. 세경아, 아빠가 만들어주면 아빠 뽀뽀해줄래? 응? 아빠가 다 만들어주면 뽀뽀해줄 거야? 응? 만들어줄까?
네.
아빠가 만들어주면 뭐 해줄 거야? 뽀뽀?
아빠.
아빠가 만들어주면 뽀뽀해줄 거야?
뽀뽀해주세요.
알았어, 뽀뽀해줄게. 했어, 너. 아빠 만들어줄게. 아빠가 만들어줄게요. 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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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만들어줄게. 만들어주면 뽀뽀 해주기로 했다, 너. 딱 해줘야 돼. 줘. 뭐. 여기 딱 껴. 으이샤.
응? 아닌데? 이거 먼저 하고, 초록색 하고, 이쪽에다가 하고, 이거 꼽으면 완성!
안 만져.
뱅글뱅글. 세경이 아빠 뽀뽀해줘야지.
안 만져. 안 만져요.
약속했잖아.
안 만져.
아빠 뽀뽀해줘야지. 약속했잖아. <laughs> 약속했잖아. 찐빵. 약속했잖아, 돼지야. 야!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이제 안 만들어줄 거야. 헉, 누가 그랬어? 헉, 누가 그랬어?
안 만져. 안 만져.
안 해, 안 해, 안 해.
안 만져.
아, 싫어.
안 만져.
안 해, 안 해, 안 해.
안 만져.
아, 싫어, 싫어.
안 만져.
뽀뽀도 안 해주고, 안 해, 안 해. 해줄 거야?
네.
응. 알았어, 해줄게. <laughs> 만들어줄게.